두 번째 종목 어떤 종목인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엔켐입니다. 저는 엔켐을 가지고 나왔는데요.
엔켐 갖고 오셨어요.
아, 엔켐. 아, 저는 약간 이현민 멘토랑 약간 좀 스타일이 좀 비슷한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제가 폐배터리 관련주를 좀 보고 있었는데 마침 또 가지고 지난번 로봇 관련주로 같이 똑같이 가더니 이번엔 또 약간 그거랑 좀 비슷하게 갔는데 엔켐입니다. 근데 엔켐은 가장 중요한 건 뭐냐?
네.
엔켐은 폐배터리만 하는 회사는 아니다.
아, 또 뭐라는 거죠, 그러면?
원래 엔켐은 전해질, 2차전지 ESS, 에너지 전장치의 전해액 첨가제를 만드는 회사입니다.
네. 아. 네.
즉 이 전해액이 뭐냐, 전해질이 뭐냐. 자, 2차전지는 4대 소재가 있어요. 첫 번째가 양극재, 두 번째가 음극재, 그 다음 세 번째로 비중을 가장 많이 차지하는 게 바로 전해질입니다. 그 다음 네 번째가 분리막인데 분리막은 가장 이제 조그만 비중을 차지하는 거고요.
네.
그럼 전해질, 이 전해질이 아주 중요한데 이 전해질이 무슨 역할을 하느냐? 전지를 좀 보호해주고 그 다음에 수명을 좀 연장시켜주고 양극과 음극 사이에 리튬 이온을 이동하게 하는 물질이 바로 이 전해질, 전해액이 들어가야지 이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일단 이 관련주가 일단 엔켐 말고도 뭐 여러 가지 회사가 있어요. 뭐 후성도 있고 뭐 촌보도 있고 많이 있는데 저는 그중에 특히 엔켐에 주목하고 있다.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엔켐에 주목하고 있는데 이 엔켐 같은 경우는 이 주목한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이 폐배터리 리사이클링을 하고 있다. 요거 이제 막 시작했어요. 이 폐배터리 리사이클링을 하고 있는데 현재 그것뿐만 아니라 최근 리튬이 지금 요즘에 좀 각광을 받고 있죠. 리튬 광산 갖고 있는 회사들이 막 엄청나게 뜨고 있습니다. 거기에 막 리튬연 제조 및 판매 사업도 진행하고 있다. 요즘에 핫한 건 다 하고 있다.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이제 이 전에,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양극재 관련주도 포스코 케미칼, 지금 차트 한번 볼까요? 양극재 관련주 포스코 케미칼. 뭐 거의 하늘 뚫고 하이킥 하고 있죠, 지금. 그 다음에 에코프로비엠.
네.
예, 반등이 올라가고 있어요. 그 다음에 L&F도 역시 마찬가지. 이 L&F도 제가 소개시켜 드렸던 종목입니다. 여러분, 이 시간 첫 번째 종목 제가 갖고 나왔던 걸로 기억하는데 L&F 지금 쭉 올라가고 있죠. 자, 그 다음에 양극재 관련주 이렇게 지나갔어요. 그럼 음극재 관련주 나노신소재 제가 역시 가지고 나온 종목입니다. 역시 지금 급등하고 있죠. 자, 대주전자재료 역시 마찬가지로 또 올라가고 있죠. 자, 그러면 이 다음은 뭡니까? 양극재, 음극재 끝나서 그 다음 뭐다? 전해질이다.
네.
전해질 관련주 가야 되는데 이 전해질 중에 바로 엔켐을 제가 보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지금 2차전지 전기차 배터리가 이제 관련주고 급격한 매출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데 2026년까지 이 회사는 증설 규모가 2026년까지 다 예정돼 있어요. 공장을 엄청나게 지금 증설하고 있습니다.
네.
그러니까 이 공장을 증설한 족족 지금 다 지금 엄청나게 지금 팔리고 있는 상황인데 이 엔켐이 지금 공장을 증설하는 이 곳들이 다 어디냐, 다 유럽의 주요 거점, 미국의 주요 거점 해가지고 다 이 배터리 관련 회사들이 모여있고 바로바로 쓸 수 있는 그 바로 옆에다가 짓고 있어요, 다.
아, 네.
그래서 왜냐면 양극재, 음극재가 필요한데 전해질도 필요한데 전해질 주세요 하는데 우리나라에서 갑자기 네 이거 배 띄워서 보낼게요 하면 성격 급한 2차전지 배터리 회사들은 가만 안 있어요.
그쵸. 입지권 중요하죠.
빨리빨리 주세요. 근데 바로 옆에 있으면 바로바로 그냥 처리가 된다는. 그러니까 요 주요 거점 요점마다 다 공장시설이 다 수요 중심의 국가에 다 위치해 있다. 이런 걸 봤을 때는 엔켐이 성장세가 앞으로 어마어마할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
네. 가장 핫한 사업의 핫한 사업은 전부 다 정말 놀라운 실적으로 해내는 족족 만들어내고 있는 기업이고요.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입지성도 상당히 좋아서 2차 전지에서 정말 핵심적인 위치를 자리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렇다면 김정철 멘토님, 이 엔켐 우리가 가격 전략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, 가격 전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뭐 천보가 더 좋다고 얘기할 수는 있는데 천보 같은 경우는 미리 좀 방어를 하자면 <laughs> 천보는 이미 많이 성장을 해서 캐파징도 된 상태예요. 그래서 이 회사는 천지개벽을 할 가능성이 아주 높기 때문에 제가 가지고 나왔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저는 뭐 가격을 좀 더 내려오면 사겠다 이런 거 없습니다.
네.
그냥 무조건 내 시초가입니다.
그쵸. 저희는 직진입니다. 네.
물론 오늘 밤 미장이 좀 급락을 했다. FOMC 나왔는데 뭔가 문제가 생겼다. 이런 뭐 진짜 조정할 수 있죠, 아침에. 근데 그런 일이 없다면 대부분 시초가다. 자, 손절가는 62,500원 손절가 일단 잡아놓고요. 예, 65,500원 손절가 잡아놓고 이거는 좀 약간 좀 낮춰놓고 제가 좀 대응하도록 할게요.
62,500원이요.
제가 지금 잘못 적어놓은 거가 지금 들어가 있네요. 자, 그 다음에 목표가는 89,000원을 보고 제가 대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그래서 목표가가 상당히 좀 높기 때문에 수익이 한 20% 이상을 지금 현재 노리고 있다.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제가 20% 이상 수익 거둔 거 지금 LIG 넥스원부터 해가지고 종목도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종목도 그와 비슷한 종목이다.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